우리도 보여달라고요? 나 안 올, 안 올렸나? 아, 여러분도 보여달라고요? 그 돼요? 이게 과학적으로? 과학적으로래. 시스템상으로. 과학적으로 돼요? 아, 이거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제가 말해드릴게요. 바다가 있고요. 약간 얼음 같은 이런 눈이 있고 그래요. 아, 방금 온 사연을 저희가 또 이제 읽어드리고 있다 보니까 네, 과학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좀 있어요. 좀 천천히 기다려주세요. 네. 그리고 그거 알아요? 갑자기 과학 얘기하니까 아, 또 재미없다 그럴 거잖아. 딱 얘기하세요. 재미 들을 거 안 들을 거요? 그냥 얘기할게요. 아, 이게 그림 나와요? 이게 지금 아, 저기 뭐야. 아, 내년인가? 그 운석, 운석 하나가 지구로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에요. 근데 정말 과학의 발전을 많이 했어요. 정말 과학의 발전을 많이 했는데 아직도 그 소행성을 쏴서 맞춰서 폭발시킬, 폭발시킬 수 있는 그, 저 뭐야, 저기 과학이 아직도 안 돼요. 몰랐죠, 여러분? 자, 공룡이 왜 멸종을 했냐? 공룡이 왜 멸종했을까? 뭐 빙하기, 뭐 화산 폭발, 많, 말이 많은데 얼마 전에 사실 거의 확답으로 정해졌어요. 뭐였냐? 운석 충돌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과학, 과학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만 넘으면 사실적 근, 근거라고 얘기를 해요. 네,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확, 확정이 났어요. 운석이 떨어진 거야. 그 증거가 남아있어. 운석 떨어져서 공룡이 멸종을 했어요. 근데 그때가 어떤 그거냐, 십, 십 킬로미터짜리, 십 킬로미터의 크기가 떨어졌는데 다 멸종했어. 근데 지금 십 킬로미터 떨어진다. 그러면 우리 막을 방법이 없는 거야. 공룡은 몇만 년 동안 지구를 지배를 했어요. 근데 사람은 고작 몇천 년이에요. 공룡도 막지 못했지. 이 얘기 왜 했냐고요? 그냥, 그냥 했어요. 왜 내 화면 해킹당했어요? 제 화면. 재미없어요? 왜 자? 왜 다 자냐? 왜 자? 왜 자? 그러면 교수님 첫사랑 얘기 들을래요? 그게 더 싫잖아. 첫사랑 얘기 해드려요? 때는 스무 살이었습니다. <laughs> 안 들을 거잖아. 과학 얘기 듣던지 첫사랑 얘기 듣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해. 네, 아니? <laughs> 네, 아니 난리 났어. 안 해요. 안 한다니까요. 안 해, 안 해요. 아, 안 해. 아, 스물한 살 땐가? <laughs> 안 한다니까요. <clears throat> 안 한다고! 안 할게요. 자, 사연 하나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. 안 한다니까. 그럼 과학 얘기 시간에 자지 말던가. 원래 국룰 아니에요? 교시, 요 시간에, 어? 학생들, 어? 저기 뭐야, 말 안 들으면은 저기 뭐야, 첫사랑 얘기 하는 게 국룰이에요. 자, 다들 진정하시고, 자, 저 그림 보세요. 그림. 나왔죠? 이거요. 예쁘죠? 진짜 사진 같죠? 아니라고. 내 첫사랑은 성인 때부터야. 내가 정하는 거야, 이거는. 초등학교 육 학년인가? <laughs> 자, 찰떡콩찰떡님입니다. 이번 달엔 팔월보다 더 부지런히 살아야지 하고 마음먹었는데요. 첫 단추를 잘못 꿴 하루였어요. 비도 엄청 오고 직장에서도 울적한 하루였는데 민혁 호스트가 출근길에 해준 브이앱 그리고 단골 꽃집에서 사온 예쁜 꽃들 보며 마음이 사르르 녹았어요. 아, 오늘처럼 힘든 날들 계속 있겠지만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들을 보며 좀 더 마음을 단단히 먹으려고요. 오늘 같은 날 나에게 큰 힘과 큰 위로가 되어주는 민혁아 사랑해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이렇게 따뜻한 걸 보내야지. 맨날 이상한 막 얘기나 하고. 그만해.
그만해. 이렇게 따뜻한 얘기 얼마나 좋아. 자, 봐봐. 피해 연합회원. 과학 얘기하는 오빠 너무 섹시해요. 과학 얘기 더 해주세요. 그거 봐. 좋잖아. 궁금하잖아, 과학 얘기. 얼마나 흥미진진하냐고. 내가 어렵게 설명하는 것도 아니잖아. 그쵸? 그래서 얼마 전에 저거를 저게 날라오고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쏴서 맞추는 실험을 한 거야. 맞추는 실험을 진행 중이에요. 진행 중. 진행 중인데, 자, 그게 아, 그게 오 킬로미터, 그 절반인가 절반의 뭐 십분의 일인가 그 정도 크기밖에 안 돼. 그 공룡 멸종했을 때 크기에. 그리고 백 퍼센트 지구 충돌이 아니라 지구의 궤도를 지나간다. 근데 이제 이거를 맞춰요. 맞추려고 하는데, 자, 맞춰서 깰 수 있냐? 못 깨요. 깨지 못합니다. 그 정도로 과학이 안 돼요, 아직도. 그러면 또, 또는 영화처럼 그 운석에 우주선 내린 다음에 깰 수 있냐? 그게 안 돼요. 왜냐면 그러려면 절반 정도 가까운 거리를 뚫어야 되는데 지구도 못 뚫는데, 지구도 그 길을 못 뚫는데 그거 어떻게 뚫겠어요? 과학 기술이 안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십 년 전에 맞추는 거예요. 십 년 전에. 이게 오고 있는데 영 점 오, 영 점 오 킬로세트 뭔가 하는 그 정도, 그러니까 그 달팽이가 움직이는 속도만큼만 궤도를, 속도를 바꿔줘도 이 궤도가 십 년 전에 맞은 거면 십 년 후면은 어마어마한 격차를 벌어진다 이거예요. 민영님, 오빠 유튜브에 인류 멸, 또 자잖아. 또 자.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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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민혁, 오빠 유튜브에 인류 멸망 열 가지 시나리오 봄? 그거 완전 재밌음. 인류 멸망 그렇게 쉽게 하지 않아요. 인류 멸망 그렇게 쉽게 하지 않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인류 멸망은 인류의 손보다 다른 무언가에 의해서 멸망될 확률이 더 높다고 봅니다. 물론 인류가 그 자연과 어? 이 지구를 아프게 하는 건 사실이에요. 그렇지만 과학이 발전됨으로써 그것을 해결할 만큼의 무언가가 나오, 나올 만큼 지금 속도가 과학이 발전되고 있어요. 알겠죠? <laughs> 학생들 깨라고 있나? 어.